거기까지 가는데.
아니야, 얘들아.
아니, 솔직히 이건 못 참는 것 같아.
뭐 나 때문에 가는 거야, 제발.
응.
그니까.
얼굴 한번 보자고.
야, 너 때문에 무려 두 명이 기름, 기름값도 쓰면서 가고 있는데.
그니까 니 때문에 지금 이 두 명이 기름값을 희생해서 와.
이, 삼 년 만에 운석이 얼굴 올라오네.
그니까.
진짜 이, 삼 년 만에야?
와, 넌 의리도 없냐?
그니까.
의리도 없냐? 의리도 없냐고.
그니까 로, 맨날 밥 먹으러 간다고 해서 아홉 시 온다 때 한 열 시 반에 오더니 진짜.
너, 너, 넌 동창회도 안 가냐? 동창회도 안 가냐고.
<laughs>
야, 잠시만, 진짜요. 기다려. 야, 잠시만, 야.
빨리 옷 입어, 운석.
그냥 입어, 포기하고.
옷 벗고 만날 거야? 빨리 마, 빨리 옷
아니야, 아니야.
그니까.
입어.
씨발놈들 진짜.
<laughs>
야, 근데 신호도 도와줘. 바로
와.
와.
야, 이거 만나라고 신이 내려줬다.
이거 진짜 만나라는 거다, 이건.
장이야, 대기해라.
진짜 오 분이면 가.
왜 나한테 그- 우리 집 멀어?
장이야, 대기해라. 장이야, 너 대기해라. 어차피 사오다
어, 우리 집 멀어?
그냥 너무 아니라게 생각. 여차하면 그냥 기름 주고 너까지 데리러 가버릴 수가 있어.
아, 노래 존나 웃기네.
이거 누가 뜬 거야?
키워야 돼.
지금 노래 뜬 당사자 옷 입으러 갔어.
<laughs>
진짜 삼 분이면 뭐.
이거 진짜 운석이 집 가는 길인데?
발전할 게
유턴해야 돼.
진짜 운석이 집 가고 있습니다.
와, 운석이 진짜 족같겠다.
아, 너무 부럽다.
부럽다. 와, 문석이 지금 옷 입으러 갔잖아. 마이크 말 없어.
아, 진짜 부럽다.
진짜로 서로 얼굴 보러 집 앞까지 가는데 이건 나와야 돼.
그렇지, 그렇지.
나, 못 나오는 나도 나왔는데 운석이는 진짜 못되게.
아, 이 노래 자꾸 생각나. 족같다.
<laughs> 운석이 숨죽이고 지켜보는 중. 운석이를 만나러 가는 게 기대된다. 이, 삼 년에 만나는 내 친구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
기대가, 기대가 됩니다. 두근두근한 마음을 안고.
오늘 지금 만나러 갑니다.
장이야, 너도 조심해. 아니, 왜 너네 아니라고 생각해?
딴딴단, 따다다단, 따단, 단, 단, 따다다단,
아이, 집 주소 저거 태원이밖에 몰라서.
태권이가 거기 있-
따단. 어, 나 알, 알려줄까? 나 상세 주소까지 다 아는데.
조용히 해, 이 새끼야. 조용히 하라고.
어?
<laughs> 조용히 하라고.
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나도 조금
야, 은혁아, 내가 잡히면 너도 잡혀가. <laughs>
너네 내 주소 모르잖아.
태권이 몰라?
어, 쟤 몰라.
응?
뭐라, 뭐라고? 뭐래? 아, 아, 맞다, 맞아.
야, 이어폰 좀 나눠 껴.
맞아. 뼈해장국집 주소 알려줬었지? 근데 그 다음 주소 안 알려줬잖아. 시발.
<laughs>
시발. 나 동환이네 집 주소도 있어.
그건 나도 알고 있어.
장이,
그죠,
아니, 걔는, 나는 걔 열쇠 어디 있는지도 알고 있다고.
여관이야, 여관.
걔네 집 허벌 주소 아니냐, 그 정도면? <laughs> 시발, 진짜로 다 알아, 사람들이.
장이 여기서 얼마나 걸려, 집? 김포?
사호동에서 삼십 분입니다.
차 타면 더 빨리 가지 않아?
십오 분?
괜찮은데?
고속도로 탈게, 그럼.
그냥 이대로 그냥 군대 공연 하자니까. 이대로 나은영
그 다음, 그 다음, 어.
딱 맞아.
은영님도 데리고 가고, 이제 다섯 시간.
왜, 왜, 왜 본인은 아닐 거로.
우리 집 통진 톨게이트 타야 된다고. 맞아, 왜 본인은 아닐 거라 생각하시죠?
너무
<laughs>
제일 좋은 자리 트렁크 남겨드릴게요. 아니.
<laughs>
트렁크 이지랄.
짐 많아서 안 될 텐데.
아, 끊겨 나오면 돼.
아, 그러니까 짐을 구겨 넣는다는 거야? 나를 구겨 넣는다는 거야?
근데 이제, 그 약간 복불복으로, 오십 퍼센트 확률로. 그치, 그치.
야, 이어폰 좀 나눠 껴. 태훈이 목소리 안 들려. 왜 이렇게 이기적이야.
<laughs> 에?
마이크,
아, 진짜. 우리 나눠 꼈는데?
근데 핸드폰은 태건이가 듣고, 있- 들고 있는데 목소리는 <clears throat>
어, 진짜? 개판이구만.
양쪽에 달렸을 텐데. 아닌가?
마송이다.
아, 그거 그걸걸? 무선 이어폰 쓰면은 한쪽에만 마이크 달려있지 않나?
그러니까 오른쪽에만 달려있지 않나?
어, 오른쪽에만 달려있어.
음.
아, 그런, 아, 그렇구나.
그거 그 이태권이 귀에 대고 속삭여.
<laughs> 에이에스.
아니, 이어폰 빼, 현수야.
에이에스.
귀에 대고 속삭이면 되겠다.
오케이.
야, 진짜 다 왔다. 야, 이거 진짜 운석이네요.
운석이 싱글벙글.
<laughs> 운석이 듣기도 껐어.
운석이 입꼬리 올라간다.
운석이 지금 소리 끄고.
지금 엄청이 발 동동거려서 땅이 여기까지 울리거든.
아, 조금만 더 일찍 갔으면은 국뽕비트 해달라 했을 텐데 아깝다.
<laughs> 야, 이거 진짜 운석이네요. 와, 진짜 소름 돋아.
나 그 백 평짜리 운석이 집 드디어 보는 거야? 나 기대된다.
와, 이거 그거다. 그 뭐지? 같이 집 구경해요.
<laughs> 구해줘 멈춰.
<laughs> 그래, 좀.
야, 여기 끼집수.
와, 운석이 진짜 족같겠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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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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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겠다, 진짜 좋겠다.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아, 어, 말을 잘못했네.
뭐 아니 조리들리 그만하세요.
어, 응.
아니
어.
여기였나?
여기 맞아.
받침이 지읒이 아니라 히읗이 해야 되는데 왜?
야, 좀 옛날 느낌으로 해. 운석아 놀자 이거 막.
아빠빠.
야, 여기 사람들 다 있는데 우선 불러?
빠빠빠빠빰 빠빠빰빰빰 빠빰.
여기다가 잠깐.
운석아 놀자.
내가 운석이한테 전화해.
와, 운석이 한숨 소리 여기까지 들려.
운석이 전화해.
어쩐지 방금 바람이 불더라고.
<laughs> 와, 어떤 느낌일까? 으.
두근두근.
어, 늦게 깨드릴게요. 어, 전화 중인데 운석이.
<laughs> 여자친구한테 말하고 있다.
<laughs>
나, 나 지육 좀 다녀올게.
<laughs>
지금 만나러 가면
어, 나와. 어, 어. 아이, 금방이야, 금방. 오래 아닌가. 아이, 일단 나와봐. 어, 바로 집 앞이야.
어, 갑자기 소리 잘 들린다.
운석이 나가.
야, 뒤에 좀 치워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집.
아,
알아서 치우냐?
운석이가 짐짝인데, 뭐.
아 근데 운석이 알아서 알아서 타. 집 옆으로 두고. 한,
아니, 한번 쓸어 담아줘야겠다.
야, 너의 성격을 보여줘.
아, 여기 세우면 되겠다. 아.
짐 치우는 모습 보인다.
<laughs> 이거 몰래 카메라.
야, 나 이거 그 유튜브에서 자주 본 적 있어.
야, 나 이거 흉가집 거기서 봤어.
막 이렇게 한 다음에 운석아 좋은 소식이 있고 나쁜 소식이 있다 이제.
뭐 먼저 들을래?
땡, 땡.
운석이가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운석이가 공익이잖아.
응.
그 밖, 아, 어쨌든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단 말이야.
그거 상관 아닙니까? 네.
근데 얘가 이제 항상 우리랑 놀 때 사고 나면 자기는 지, 기어서라도 집에 가야 된다고.
<laughs> 다치는 것보다 깨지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게 더 싫. 오.
여러분 집중하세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단단 단단단단.
따다다다. 따다다다.
나나나.
따다다다다.
따다.
나나.
똑같다.
진짜 똑같다.
카메라 부부 뭔데?
두둥 등장.
그 나홀로 집에 도둑, 좀도둑.
어, 운석아 왔어? 어, 사.
얘들아,
<laughs> 아, 익숙한 목소리.
저거 사.
아, 무슨.
아, 이제
이어폰 빼시죠?
아예 이어폰 끊으면 안 돼?
응.
오, 뭔 소리야?
뭔 소리?
아,
이어폰 끊으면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에어컨 소리.
이게 무슨 일이지?
바람 소리밖에 안 들리네. 야, 이거 운석이 한숨 아니야?
야, 얘들아, 태풍 분다, 태풍.
운석이 한숨 진짜 리드.
야, 운석이 한숨 소리가.
운석이의 심란한 마음에서 부는 바람이.
장이야, 뭐해? 옷 입어.
예?
<laughs>
뭔 소리세요? <laughs> 제발.
야, 이게 뭔 소리야, 근데? 이어폰 끄는 거야? 어, 멈췄다.
안 들리나요?
어, 들려요.
어, 됩니다, 됩니다.
이제 됐다.
어, 나, 야, 나 방금 감,
야, 이거 연결해야 된다니까, 이어폰. 아, 이거?
잠깐 운석이 한숨 소리 좀 들어.
어, 감기 걸릴 뻔했어, 얘들아.
아, 야,
<laughs>
이게 뭐야,
곡소리 나는데, 곡소리?
야, 너네 그 오른쪽 이어폰에다가 다 같이 입 대고 얘기해주면 안 돼?
아, 근데 어, 이어폰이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긴 해.
오, 쉣!
아, 근데 이어폰은 한 명밖에, 두 명밖에 못 듣잖아.
오, 쉣!
까까리. 아니, 운석아.
아, 씨. 야, 새끼들 갑자기 이게 오는 게 어디냐?
어색한 만남.
아, 운석아 조금 어색하네.
그 오늘의 주인공 한 번만 비춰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야, 운석이 한번 보여달래.
오늘의 주인공 한 번 비춰주세요.
어, 차려입었던데 아까 보니까.
그니까.
오씨.
Oh, shit!
<laughs> 오씨.
Oh, shit! Oh, shit!
까까미.
아니,
카메라맨은,
카메라맨 한번 비춰주세요.
카메라맨은 안 비춰줍니다.
왜죠?
원래 카메라맨은 얼굴 안 나와요.
뭐야, 재미없,
아시잖아요.
뭐야, 재미없게.
진짜 개노짐.
이걸로 보세요.
브이로그는 나오던데.
하나도 안 보여요.
됐죠?
어떻게 했지?
아, 뭔 소리야.
<laughs> 정답.
이제 장인애 가는 거야?
그런 듯.
개소리 하지 마세요.
그 인천 쪽으로 꺾겠습니다.
계양, 그, 계양역으로 가면은
<laughs>
진짜 우리들 뭐 할 거야?
아는데.
그 내비, 내비 키면 제가 주소 알려드릴게요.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라.
어? 어?
조용히 하라.
야, 뭐야, 근데 진짜야?
에?
아니지? 진, 진심이야?
지, 진심 아니에요?
에?
야, 근데 진심, 야, 나는 간다 했거든. 근데
아니, 근데
에?
진심이야, 이거. 야,
현수는 진짜 가래야.
<laughs> 잠깐만 지금.
야, 이거 근데 진심이야.
야, 잠깐, 근데 운석이 <laughs> 본의 아니게 인천까지 가네.
아, 자.
아니, 얘들아, 뭐 할 건데, 우리?
뭐? 운석아, 너 해.
아, 뭘 내가 할 것도 없는데.
<laughs>
너.
이제 인천에서 사고 나면 얼마나 기어와야 되는 거야, 운석이.
아, 맞아. 사고 난 기어가야 돼.
잠깐만, 집까지는 충분히.
아니, 아니, 애들 뭐 할 건데?
거기 사러 갔다니까?
물고기 왜 사는데, 이 새끼들아.
몰라, 나.
아니 마트 간다는 거 아니었어?
물고기 사러 좀 키울 거야?
얘가 키운데, 어, 어 그래서 청소했다.
야, 장이 데리고 낚시 한번 가자.
예?
안 돼, 안 돼.
한강, 한강 낚시.
나는, 나는 진짜 최대한 난 안 나가는 걸 바라고 있어요.
아, 근데 운전대는 현수가 잡아서 운석아 너는 권한이 없어.
나, 아, 나, 나 진짜, 나는 좀 그래. 지금. 나 진짜
뭐 에어컨 다시 튼 거야?
뭘 봐, 현수야.
걸리면 큰일 나요, 여러분.
상관없어.
저 코로나 걸리잖아요?
어째 얘가
아, 뭐라고요?
네? 그 은영님은 현수 엉덩이 못 봤잖아. 엉, 엉덩이 한번 봐야, 봐야지.
아, 보여, 보여, 뭐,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 그리고 저는 이걸 봐야 하는 건가요?
이거 어디 비추는 거야?
<laughs> 아, 존나 개판이네. 응, 개판이구만.
이거 진짜 인천 가는 거야?
설마.
탱크 탱크. 근데 진짜 가고 있어.
설마.
우리 검단 방향이야.
어, 진짜?
어.
어, 레전드다.
나는 장난이었는데 옆에 있는 운전자가 진심이라.
지금 시간 보여주는 거야?
화질이 구려서 안 보여요.
이새는 무슨 새인가요? 화질 고집이.
장애야 옷 입어.
진짜 개소리 하죠.
야, 빨리 옷 입어, 장이야, 진짜로.
아, 찐이야?
아니 얼
레전드다.
아, 현수는 진짜 가면 간, 한다면 하는 남자, 한남.
아니 어디 가는데 우리 보여서.
저 같아.
한남
아니 마트 간다고 한 거 아니었어?
아, 근데 왜 마트 가는데 네 명이 싹 다 쌍거리 가야 되는 거야?
야, 원래 장 보러 갈 때 가족 대이동 하잖아.
아니 왜 전화하는데 <laughs> 이게 이거
어, 여보세요?
어, 어차피 나 못 나가.
어, 너 생각나네.
아니야, 얘들아, 너네 애들 픽업하다가
네네.
아, 그 뭐지?
홈플러스 닫겠어.
그 저희가 지금 그쪽 동네로 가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 야, 홈플러스 열 시까지 아니야?
네.
그쪽, 네, 그 옷 입으세요?
개소리 미치지.
아시겠죠?
아니,
네, 진짜 가고 있습니다.
아니 마
아니, 아니, 홈플러스 열 시까지
말을 잇지 못하고.
네, 계세요.
아니냐고.
옷 입고 있으세요. 마스크 꼭 하시고. 네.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 홈플러스 몇 시까지인데?
아니, 쟤네는 이제 저러다 햄버거 먹고 돌아올 수도.
아, 씨발. 너네 버거킹 가냐? <laughs>
야, 마트를 나중에 하고 맥드라이브로 갈까요?
존나 웃기잖아.
그래.
어, 나 지갑 안 가져왔네. 생각해보니까.
야, 괜찮아.
아! <laughs>
아마도?
대부분 열한 시, 열두 시까지 하네.
아, 진짜?
음, 괜찮네.
아, 장이야, 부럽다.
늦게까지 한다. 어, 부럽대.
장애야, 그 주변에 홈플러스 있지?
야, 잠깐! 부럽대. 데리고 가자.
나, 나, 나 저기서 가려면 진짜 구라안치고 두 시간임, 두 시간임.
어? 김포 사는 거 아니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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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천, 인천 서구 삽니다.
인천인데 완전 남과 북이란 차이.
남, 아니, 남구라 해야 돼.
아, 남이면 완전 밑에 쪽이네.
어, 남과 북이라서. 완전 밑에 쪽이라서. 월미도, 월미도가 여기서 이십 분 걸릴걸? 맞나?
요즘 생긴 고속도로 하나 타면은
어, 현수가 또 베스트 드라이버라서.
아, 베스트 도라이버야, 이것도?
네, 그러면은 뭐지?
어, 베스트 드라이버
짜장면도 나오셔야 되는데 괜찮으세요?
여기 어디죠? 지금?
<laughs> 여기가, 여기가 어딘가요? <laughs> 오늘이 몇 월 며칠이죠? 아, 근데 진짜 가는 거야?
진짜 가는 것 같다, 진짜.
지금 사호동 쪽 아닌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야, 운석아 옆, 운석아 옆에 좀 치워놔. 장이, <laughs> 장이 앉아야 돼.
아, 맞다.
어, 찐으로 가는 거야?
아, 요
어,
검단이에요, 검단?
진짜 가네.
어, 진짜네?
거.
보셨죠? 야, 정말 이거 한번 즉석해봐라.
장이야, 빨리 옷 입어.
모자이크
팬티바람으로 만날 거야?
뭐, 그니까. 야, 장이야, 빤스로 만나는 건 좀 예의가 아니다.
멋있다.
괜찮아, 컨텐츠 속으로다가.
아이, 마트 갈 거면 저희 동네 쪽 갑시다. 여기 홈플러스랑 롯데마트 두 개 다 있는데.
또 누가 라방 틀었냐? <laughs>
장이 속마음.
아니야, 장이 관종이라서 이런 거 좋아해.
아이, 조용히 안 해, 이 미친.
장이 관종이야. 떡관종이라 이런 거 좋아.
장이야, 빨리 머리 감어.
장이 내심 그거 속상해하고 있었어. 은석이부터 데려가가지고.
뭐 개소리야, 이 미친놈아. 너, 어, 너 어디 사냐 진짜 내가.
그거, 그거 하고 있었어. 아, 인천 계양 차 타면 십오 분밖에 안 걸리는데 운석이네부터 가네.
나 진짜 내가 다 해봤는데 진짜 무조건 대가리 깨러 간다.
이러면서. 십관종이라서. <laughs> 씨발, 노래 존나 웃겨. 뭐야, 이태권의 라이브 방송이야?
홍은석의 라이브 방송.
모델은 왜 이태권이야?
보석 지금 몇 시니? 어?
오늘? 아, 근데 오늘 너무 늦게는 안 들어가고 싶은데.
몇 시?
아주
진짜 할
너무
좋다.
목소리 안 좋아졌어.
늦게.
자, 내릴게, 진짜.
아야!
<laughs> 어.
하면 된다.
아파.
어, 울지 말고 여기.
내 마음인가?
인생. 노래 좋다.
안 좋아 이씨.
장이야.
근데 서로 못 믿는 거야? 왜 이렇게 마스크를 꽁꽁 싸매? <laughs> 보통 차에서는 마스크 벗지 않나?
나는 어쩔 수 없어. 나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게 혹시 모르는 거라서.
맞아, 얘들아. 모르는 거잖아.
태건이가 제일 위험한.
맞지? 아.
돌아온 이태원의 라이브 시간입니다.
간판 한 번 더 나온다.
족가.
저기다.
오, 씨발, 뭐야.
찍어주세요.
잘 안 보여 근데. 뭐 대충 캡처해서 확대를 해서 보시든 뭐 하세요.
보여, 보여.
인천 검단 와.
와, 인천 검단, 와.
그...
검단이면 니네 동네가 더 가깝지 않냐?
검단? 아니?
근데 이제 곧 너희 동네가 가까워질 예정이긴 해.
아, 제발.
<laughs> 장이야, 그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머리는 감았어?
아니, 머리는 아까 운동하고 샤워했으니까 상관은 없는.
야, 가, 됐다. 준비됐대. 그건 걱정 말래.
근데 이거 충전기 하려면 네 배터리 없어서 그런데.
아니, 태군 씨 걸로 하면 되죠.
나도 배터리 없어.
아니, 운석이 걸로 하면 되죠.
아니 운수 끌라 해. 아 그냥 하지 마 그러면. 뭐 라이브 틀어야 돼.
배터리 충전기 안 가져왔어?
얘가 뒤늦게 충전해가지고 지금 십오 퍼센트밖에 없을걸요?
운전하면서 하면 뭐. 그 네 명의 계획은 뭐야? 햄버거 먹는 거야, 진짜로?
예?
일단은 물고기를 사고 이제 뭔가를 먹겠죠? 아무래도 안 먹을 수도 있고요.
아, 홈플러스에 물고기 사러 가는 거야?
지금 이마트, 이마트입니다.
아니, 야, 물고기부터 사면 물고기 죽어.
물고기 죽어?
안 죽어요.
근데 애초에, 애초에 물고기 사면은 그 무슨 통 같은 데다 넣어줄 텐데요? 잠자리 통 같은 거에다.
아니 아니 아니. 모르겠어. 굿모닝가? 운석이 왜 이렇게 슬퍼 보이지?
모르겠어. 무슨 짓을 저지른.
일단은 뭐 그.
장이야, 안심하지 마. 어쨌든 갈 거야, 분명히 이제는.
내리실래요, 다들?
이거 아, 팀 어떻게 해?
들어가시죠.
<laughs> 차 끄니까 현수가 쪼만해 보이네.
빰빠라바라 빰.
오.
<laughs> 운석이 봐.
<laughs> 끌려오는데.
야, 귀여운다, 귀여워.
진짜 가기 싫은가 보다. 아, 뭐야.
새치만 문석이.
<laughs> 표지판이 안 가려져서 깨, 까치발 들었어.
쟤, 쟤 이렇게 소, 왜 이렇게 새침해?
오씨, 손가락 잘릴 뻔했네.
현수 엉덩이 좀 보여줘. 어? <laughs> 엉덩이 진짜 커. 엉덩이 튀어나와 있어.
<laughs> 가리는 거 봐, 존나.
왜 뛰어가시는 거지?
갑자기?
어, 어, 어,
어렸을 때 감성.
어색한.
운석이 부끄러우면 저렇게 뛰어가.
스텝, 스텝 밟는 거 뭐냐?
나 때 내려와가지고 딱 저기다 이렇게
쟤는 근데 왜 이렇게 중딩같이 보이지? <laughs> 나란히 서 있는 거 봐.
<laughs> 불평불만하는
운석이 불편불만 언제까지 할 거 어쨌든 완.
부끄러움이 많은 홍은석.
아, 먹고 싶은 거 있나요? <laughs> 현서 먹고 싶은 거 있니? 드실래?
먹었어.
뭐 현주가 쏘나 보다.
멋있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장희 씨,
예?
저 혹시 뭐 집에 뭐 원하는 선물 세트라도 아,
네?
이거 이런 거라도 들고 가야 되나요? 아, 아, 원하시는 거 있나요 여기?
아우, 씨. 지랄이 났어, 밖에서.
어, 사람 없어서 좋구만.
어, 수야 이거 가방 하나 사줄까? 뭐야, 존나 비싸.
오, 야, 가방, 가방 장이한테 잘 어울리겠는데?
<laughs> 야, 싸가지 없는 새끼야.
<laughs>
어, 이거 봐, 이거 봐. 야, 요즘 어린이 어린이 장난감도 문이 위로 열리네.
와.
우와, 퀄리티
문이 위로.
야, 근데 저거 바꾸도 해, 기능이 버튼이.
달라졌다.
<laughs> 아니, 곧 있으면 에어컨도 나오겠네.
와. 아, 이거 한 번씩 하자.
되게 행복해 보인다.
그니까.